국민의힘은 사법부 독립을 말할 자격조차 없음을 명심하십시오. 국민을 위한 사법개혁까지 발목 잡는 국힘은 위헌정당 해산만이 정답입니다. 본인의 역점 사업인 한강버스 문제가 계속 터지자 나몰라라 발뺌한 오세훈 시장, 참으로 무책임하기 그지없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시장님의 인력과 재원 그리고 조직을 총동원해서 진행된 사업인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 보고요.
주식회사 한강버스는 사실상 민간 회사입니다.
안전 문제의 핵심이 그 배 아닙니까? 배를 처음 만들어 본 회사가 이 배를 공급한 거 아닙니까?
아무리 안전 문제라도 필요한 부분에 대한 보고를 받으면 되는 것이지 디테일한 기계 고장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그걸 하나하나 다 챙기겠습니까?
지난 20일 국토위 국정감사에서 나온 오세훈 시장의 무책임한 답변입니다. 정말 두 눈과 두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시 기관인 SH가 51% 지분을 보유한 한강버스는 오세훈 서울시장이 주도적으로 시작한 명백한 서울시 사업입니다. 한강버스가 서울시의 한강 르네상스 정점이라며 자화자찬하더니 안전 문제로 운항을 중단하고 시민들의 질타를 받자 슬그머니 민간 회사라며 발뺌하는 모습이 무책임의 끝판왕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오세훈 시장의 안전불감증입니다. 시범 운항 때 확인된 발전기 배터리 문제가 또 발생을 하자 어떻게 하나하나 시장이 다 챙기냐며 발언하는 오 시장의 안전불감증에 그야말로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최소한의 책임도 시민 안전도 모두 내팽개친 오세훈 시장은 혈세 낭비 전시 행정에 대해서 서울 시민께 사과하고 납득할 만한 책임 있는 대책을 제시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